좋은아침. 아유, 깔끔해라. 아유, 이뻐라. 더 좀 잘 그려서 모란도 그려서 다시 넣어 볼게요. 오늘은 아주 따뜻합니다. 와, 정말 이번 주 좋다, 그지? 그림을 가지러 아침에 오신다 해서 이 액자인데 너무 빛이 많이 바랬습니다. 그래서 아주 편하게 살짝 살짝 꽂아야 됩니다. <laughs> 빨리 꽂히고. 아, 식물 보고 놀자. 오늘은 요거만 하면 중요한 일은 없는 것 같아, 아기. 그치? 아이고, 이뻐라. 아, 맑은 하늘. 도토리도 줍고 싶고 메뚜기도 좀 잡고 싶은데, 아, 또 갈 시간이 없네. 7시에 나왔는데도, 그지? 아, 정말. 오늘 저녁에는 산책 가보자, 순삼. 아기들 재워놓고 순삼이하고 둘이 가자. 내 좋은 친구 어딨어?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갇혔네. 아이고, 이쁜 거, 아이고, 이쁜 거. <laughs> 오니 춘삼, 춘삼, 얼굴 보자. 얼굴 보여야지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쁜 거야. <laughs> 가야 봐라. 아유, 귀엽다, 정말. <laughs> 멋진 하루, 아가야들. <laughs> 아가야들, 아이고, 난리가 났다. 그지, 준서? 아이, 귀여워. 오니 뭐해요? <laughs> 안녕. 오늘도 즐겁게. 아기, 아기, 순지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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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이뻐라. 얼굴 보여주자. 아이고, 귀여워. 재밌게 놀아요, 오늘도. 안녕. 아이고, 이뻐라.